그래, 가는 거야.
뭐야, 네 명이 칼픽하네. 어, 시원하다. 아, 그지, 조용하노? 왜 이렇게 조용하노?
또 다른 내가 느껴져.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아.
문자 온 게 딱 재난 문자구만.
그녀도 나와 같은 걸 느낄까?
오케이. Let's go.
재장전 중. 재장전 중.
<laughs> 딱 껐었구나. 뭐해?
가서 잡아. 시야 차단.
오케이.
적 발견. 으, 가짜는 보냈고.
바로 살아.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벽을 세웠어. 여기야.
포탑 전개.
야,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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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야, 으아!
폭탄 간다. 폭탄 받아라.
왔다, 왔다, 왔다. 헤븐, 헤븐.
네 잘못이야.
내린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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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적 발견.
어, 어, 씨.
셋.
안녕히 계세요.
재장전 중. 주제 파악은 했겠지?
아,
계속 이렇게 하자.
바로 저지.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바로 저지요.
다섯 처치.
맨날 피일이래.
저기 보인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포탑 전기 재장전 중. 정확하게.
야, 나도 개피요.
폭탄 간다. 부르시지. 저기 보인다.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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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야, 이렇게 뒤 없어, 뒤 없어.
아, 네!
재장전 중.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딱해라.
제가요, 레나님.
구라핑 헤븐에 있었고요.
알려줘. 붐.
구라핑 나와.
저쪽 제트가 좀 까다롭겠어. 좋아.
어허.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이거 사줄 사람? 고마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궁극기 준비 완료.
재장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똑똑해봐라.
빨빨빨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탄 로봇 출동.
아, 내 거다! 마, 나 하나만 있어. 궁극기 좀비인데 그걸 못 넣어. 아, 나.
치유해줄게.
쑥이라도 감시포탑 설치. 저기 보인다. 적 발견.
아, 설 더럽게 안 하는데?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 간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잘 안 보일 거다.
나이스.
봤어?
재장전 중.
내가 저 뒤로 했다.
좀 버려줄 사람.
그래서 오케이. 뭘, 뭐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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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네.
재장전 중.
<laughs>
재장전 중. 쟤들 방어가 너무 시원찮네.
오케이, 빵킬 프로젝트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폭탄 로봇 출동!
오, 화살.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스파이크 확보.
어?
여기야.
야, C 가자, C 가자, C 가자, C 가자.
재장전 중.
어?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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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나이스!
안녕.
프렌지 씨.
뭐 하세요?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운반자가 처치됐다. 포탑이 파괴됐어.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개웃기.
킬조이님 스파 좀 먹어줘요 이거.
시야 차단.
킬조이님 스파 좀 먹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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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이 누나 개웃기, 이거.
이 사람 핑보 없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왼쪽에 주디 대기.
이 누나 개웃기.
재장전 중.
아, 안 갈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돌려가지고 A고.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십 초 남았습니다.
서른 가능함. 서른 가능. 사 초 남았을 때, 아, 늦었다.
설해봐.
Auf Wiedersehen.
설할 수 있어? 안 된다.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사 초 남았을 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아.
<laughs>
다시 여기야. 여기야.
오케이, 저지맨. <laughs> 아니, 킬하길래. <laughs>
좀 쳐보실까?
내가 킬 뺏었어. <laughs>
재장전 중.
킬 뺏기. 아!
이쪽이야. 적발. 가서 처치. 재장전 중. 파티를 열어볼까?
재장전 중.
충전이 필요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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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아, 누나 킬하면 안 되니까. 얘 죽어, 잘 죽어.
스파이크 확보.
미안 누나 잘 죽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누나 잘 죽고. 어?
우리와 싸울 생각 마.
재장전 중.
이 누나 뭐고? 바로 헤드 깎고 너. 야, 신고해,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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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좀 진지하게 해볼까 했더니 이거 너무 심하게 재밌잖아?
야, 나 이거 내가 녹화 중인데, 이거.
나 돈 있어. 뭐 필요해?
이거 사줄 사람 있어?
고마워.
고마워.
어, 나 유튜브에 핵, 핵을 올려야지. 가능? <laughs> 좋지, 좋지, 그거.
좋아, 가자!
여기야.
이 누나 왜 이러노?
가서 잡으면 적 발견.
오마야, 야, 오멘이다. 큰일 났다. 어, 뭐야? 이 누나 왜 그러노?
재장전, 재장전 중.
진짜 핵이노? 야, 여기, 여기도 한 명 더 있다.
충전이 필요해. 시야를 훔치겠어. 폭탄 간다.
야, 하나 더.
여기야. 저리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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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이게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웃음이 나오는 거야, 지금. 아니, 내가, 내가 못 참았어.
저기 소름 끼치는 녀석 내가 맡을게.
일단 내가 유튜브 영상 올릴 테니까 다시 보기 보세요. 아, 개웃겨요.
폭탄 로봇 출동!
받아.
아,
폭탄 받아라!
적 발견. 이쪽이야.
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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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씨 뚫었어, 씨 뚫었어, 씨 뚫었어, 씨 뚫었어, 씨 뚫었다고.
장막이 재장전 중.
폭탄 간다!
아, 아, 누나 뭐해? 나 오른쪽, 누나 오른쪽.
포탑 설치 완료.
예라이. 아니, 자기가, 자기가 까라고 자기가 두나 울고 그래요.
레이나야 씨피 안 봐줘 제발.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는 됐고.
오. 어, 뻐기면 돼, 뻐기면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나이스. 아, 나. <laughs> 아, 나 참네, 그. <laughs> 어이, 나 못 잡을 줄은 몰랐다니까. 아. 세 명이야, 세 명, 세 명. 아, 귀엽게.
이결.
<laughs> 어.
폭탄 로봇 출동! 적 발견. 여기야. 난 잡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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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리 꺼져.
설 안 해, 누나? 설 안 해, 누나? 어디 갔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 누나 트롤이요.
잠깐.
나이스.
좀 볼까?
어, 설을 빨리빨리 해야 돼.
재장전 중.
총 발견. 재장전 중.
누나, 이거, 누나, 이거 받아. 어딨어? <laughs>
재장전 중.
도와줄 사람. 우리가 간다.
아, 뭐라는 거야? 어, 뭐, 나 때문이야.
가서 잡아.
적 발견.
나 평상시에도 킬이 그랬어.
폭탄 간다. 설치. 처치. 받아라. 충전이 필요해.
재장전.
시야 간다. 재장전 중. 여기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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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쪽이야.
바로 앞에 하나.
재장전 중. 범위술탄 설치.
뭐, 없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last B.
무결점 플레이.
Nice.
놀라워. 이거 영광인걸?
다, 다 직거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laughs> 그 중에, 그 중에, 그 중에, 세, 그 중에 세 개 내 거라고. 어. <laughs> 빵킬, 빵킬 때 샷건 등.
가자. 재장전 중.
신한 사람 많아요.
폭탄 로봇 출동! 폭탄 간다. 시야를 훔치겠어.
아. 예라, 이게 뭐고, 이게. 예라, 이씨.
실망이야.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라, 이씨.
형 앉아. 오, 뭐야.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안녕히 가세요.
이번엔 어떻게 할지 궁금해? 잘했던 기억을 떠올려봐.
우리 지금 개그 찍고 있잖아, 님들. <laughs> 개그, 개그.
버려줄 사람.
<laughs>
뭘 좀 터뜨려줄까?
고마워.
폭탄 로봇 출동!
오, 오퍼레이터.
벌레.
오씨.
한심해. 저리 비켜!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잘 안 보일 거야.
충전이 필요해.
스파이크 설치.
두두둔, 두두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아, 이 사람 유지네, 씨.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마지막이야. 싸워라.
이것이 개그. 음...
동생아, 널 위해서야.
재장전 중.
아, 조지맨인데요.
저기도
아, 빨리 깨줘야 돼요.
날려버려!
재장전 중.
아, 설 누군데? 나네. <laughs> 씨. 난지 몰라.
스파이크 설치.
조용, 조용, 조용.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공수 교대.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여기야.
<laughs> 아까도 이랬 거, 아까도 이랬음. 아까도 이랬음. <clears throat> 아, 저도 한 명 잡았어요. 예?
재장전 중.
고맙다 할 말이 없네.
재장전 중.
음.
가서 잡아. 여기 조심해. 여기야. 폭탄 간다.
까비.
적 제거.
재장전 중.
이런 하찮은.
Nice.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재장전 중. 고마워. 재장전 중.
Nice. <laughs> 고, thank you.
아, 아쉽네.
Thank you.
재장전 중.
Thank you.
재장전 중.
깔깔깔깔루. 깔깔깔깔루. 깔깔깔깔루.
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
아, 이걸 또 나한테 주고 싶어가지고 딱 줄 잘 주네. Thank you. <laughs> 깔깔루.
재장전 중.
아, 개꿀잼이. 아, 개꿀잼 이거. 누구세요?
못 죽어 산다리군.
폭탄 로봇 출동!
오퍼 손절. 뜨뜨뜨뜨. 뭐야? C다. 싸발. 야!
재장전 중.
오, 클라스, 클라스, 클라스. 힐, 힐. 어, 클라스. 오, 클라스. 아, 썼어? 언제 썼어?
적 발견! 아! 변수 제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나이스. 저지 먹어, 저지 먹어, 저지 먹어. 먹지 말고 저지 먹어야지. 예, 먹기 먹을 거야. 예, 먹기 먹을 거야. 아.
폭탄 로봇 출동!
뭐해?
저 처치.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범위술 다 전개. 폭탄 간다.
여기에요. 나이스.
좋아. 잠깐 쉬자.
힐 안, 힐 안 해주고 그러니까 자기가 죽지.
세이지, 우린 완벽한 한 쌍.
힐을 해줬어야지. 맞아. <laughs> 몸, 몸 대주는데 누가 힐을 해. 몸 대주는데 누가 힐을 하냐고. 아, 어.
재장전 중.
어. 차단은 좀.
가서 처치해.
나이스. 오퍼컷.
장막 생성.
뜨, 뜨뜨뜨뜨, 뜨뜨뜨뜨, 뜨뜨뜨, 뜨뜨뜨뜨. 뜨뜨뜨, 뜨뜨뜨.
충전이 필요해. 재장전 중. 포탑 전개.
큰일 났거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야.
오! 오!
레이나야, 그 C창에, B창에 오퍼, 오퍼, 어, 아니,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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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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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폰 먹어, 내가 폰 먹었다고.
재장전 중.
오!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
스킨, 스킨충, 스킨충.
그게
오케이.
미안, 사줄게.
다야.
아니나. 미안. 미안해.
아니, 싫어. 폭탄 로봇 출동! 파티를 열어볼까?
<laughs> 따따라따따, 떼떼떼떼. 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따, 깔깔루, 깔깔루, 깔깔깔깔깔.
여기 스파이크야. 폭탄 받아라. 폭탄 간다.
어디 갔노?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 갔노?
여기야. 저기 보인다. 잡았어.
<laughs>
매치 포인트.
끝까지 숨통을 조여줘.
오퍼 먹는다고?
고마워.
감시포탑 설치.
왜 욕해요?
난장판을 만들어주지. 여기야. 저리 비켜. 여기야.
안돼, 일 킬도 하지마. 에이스야, 내거 에이스야. 나 에이스 볼 거야. 안돼.
범 범위술탄 전개. 한 로봇 출동. 받아라.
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박.
적 발견.
나이스.
나이스.
수비팀 승리.
지지.
이제 볼일 없네.
빡게 빡기면서 빡기면서 이겼네.